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삶의 격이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은 페터 비에리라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이 작가가 옛날에 리스본행 야간열차라는 소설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지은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이 자신의 본명 페터 비에리라는 이름으로 책을 낸 게 아니고 파스칼 마르시오라는 필명으로 그 소설책을 냈었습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그 책을 사서 읽기는 했지만 책의 내용이 난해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 작가가 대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지? 하고 정말 꾸역꾸역 읽고 덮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 글을 독자를 생각해서 읽기 편하게 쓰는 그런 작가는 아니라는 것을 알고서 책을 읽어보게 되었어요. 근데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밀라논나 장명숙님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라고 그 채널에서 추천을 해주시길래 마침 저도 아, 내 인생이 뭔가 삶에 깊이가 없다 고민을 하고 있었던 때하고 겹쳐서 그래, 이 책을 읽으면 삶의 격을 좀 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기대감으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 책이 왜 삶의 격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나왔을까? 이거는 삶의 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책이 아닌데 어떻게 하면은 존엄성 있게 살아갈 수 있는가? 내 삶에 어떻게 하면 존엄성을 좀 더 녹여서 살 수 있는가? 이런 책인데 왜 삶의 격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원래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 이런 궁금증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원래 제목은 삶의 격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독일어를 잘 못해서 번역기에 돌려서 보니까 삶의 방식? 이 정도로 해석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방식이긴 방식이되 존엄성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고찰한 책이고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삶의 격이라는 제목이 붙어가지고 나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은 한마디로 존엄성에 대한 고찰입니다. 어떻게 하면 존엄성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주된 내용입니다.
이 저자가 이 책의 서두에서 독자한테 큰 생각할 거리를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던집니다. 그 세 가지 질문이 뭐냐면, 첫 번째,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두 번째, 내가 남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세 번째, 나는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서 이 책이 할 일을 절반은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남이 나를 얼마나 존중하면서 대하는가? 도 중요하지만 내가 남들을 얼마나 존중하면서 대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내가 나 스스로를 얼마나 존중하면서 살아가는가. 첫 번째로 남이 나를 어떻게 존중하느냐, 얼마나 존중하느냐는 사실 어느 정도는 자신의 영향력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거는 둘째 치더라도 내가 남들을 얼마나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하느냐, 그리고 내가 나를 얼마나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하느냐는 나 스스로가 선택하고 결정해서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범주이기 때문에 그것만 잘해도 스스로 삶의 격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남들을 좀 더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하고 나 자신을 좀 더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할까? 그 궁금증 때문에 결국은 이 책, 이 두꺼운 책을 다 읽어보게 됩니다. 이 책에서는 삶의 존엄성에 대해서 8가지 주제로 나눠서 고찰을 합니다. 독립성으로서의 존엄성, 만남으로서의 존엄성, 사적 은밀함을 존중하는 존엄성, 진정성으로서의 존엄성, 그리고 자아존중, 도덕적 진실성, 사물의 경중인식, 그리고 유한함을 받아들이는 존엄성. 이 말들이 다 어려워요. 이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철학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진짜 모든 경우의 수를 전부 다 가정을 해서 가장 상황을 극한으로 몰고 간 다음에 그때 사람들이 혹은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반응, 리액션 이런 것들을 고찰하면서 극한에 몰려있을 때에 나오는 인간 리액션에서의 존엄성, 이런 것들을 고찰을 많이 합니다. 자신의 상상으로서도 예시를 하지만 영화, 소설, 여러 가지 연극, 이런 문학 작품을 통해서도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을 예시를 들면서 그런 극한적인 상황에서의 삶의 존엄성에 대해서 끝까지 고찰을 합니다. 솔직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이 그렇게 극한 상황으로까지 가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읽다 보면 좀 귀찮아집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가정을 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하나의 오락이고 재밌는 분들은 아주 흥미롭게 읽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도 힘들고 바쁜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나 라는 약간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읽다 보면은 조금은 귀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더 우스운 거는 이 책을 딱 덮었을 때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뭐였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책을 제대로 다 파악을 하지 못한 채로 읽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책의 서문에서 저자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신은 애초에 존엄성에 관한 이론을 펼치고 싶은 의도가 아니라고, 그리고 독자가 이렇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고도 해요. 사실 아주 새로운 것은 없었어. 이미 알고 있는 내용도 많고, 하지만 누가 그것을 말로 정리해줘서 그거는 좋다, 이렇게만 얘기해줘도 자기의 목표를 달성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딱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질문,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내가 남을 어떻게 대하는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서 이미 이 책의 역할은 다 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이 책을 끝까지 읽었지만 다 읽었다고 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은 것은 아니고, 결국은 스스로 생각을 해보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야 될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한 번씩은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까지 저도 살면서 남들을 많이 존중을 하면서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책 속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예시들에서 보면은 저도 실제로는 남들을 그렇게까지 존중을 하면서 살아온 편이 아니었구나, 그런 것들을 좀 더 깨닫게 되더라고요. 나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최선이 아니라 사실은 내 마음속에 이기심이 더 깔려 있어서 그들을 약간은 경멸하는 그런 마음으로 대했을 수도 있겠고, 그 마음이 상대한테도 전해졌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또한 나는 나의 삶을 아끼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이보다 더 나 스스로를 존중하면서 내 삶에 더 공을 들이고 살아가는 방법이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알게 되더라는 겁니다.
일단 저는 남들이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는 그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남들을 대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나 스스로를 대하는 방법이 좀 더 진실성 있고 자립성 있고 존엄성이 녹아 있으면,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매 순간 타인을 대하고 나 스스로를 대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아무래도 존엄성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삶의 격이 좀 더 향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은 결코 쉽지는 않지만 저처럼 아, 내가 인생에 뭔가 깊이가 없다, 좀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는 그런 욕구가 드는 분들한테는 한 번씩 생각해 볼 거리를 안겨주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